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도건입니다. 요즘에 이제 RF 온라인 넥스트 여러분들이랑 같이 플레이하면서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. 요번 영상은요, 누군가에게는 팁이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팁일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다른 것들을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을 빼먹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. 왜냐면 저도 지금 시작한 지 오 일 차인데 어제 알았어요. 이렇게 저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했는데 일단 본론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혹시나 빠뜨리고 계시다면 환기시켜드려야 될 내용이 컬렉션이고요. 아니, 모든 컬렉션 어차피 다 이렇게 등록하는 거 아니냐. 맞죠? 당연하죠. 근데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하다 보면 이런 컬렉 보셨을걸요? 이런 컬렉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, 여러분들? 도리안, 뭐 스파이어, 누메러스. 사실 이 퀘스트를 진행하고 다른 컬렉션들 또는 뭐 뽑기 그리고 spec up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보는 와중에 이거 뭐 어차피 퀘스트로 보상으로 주는 거니까 언제쯤 다 달성할 수 있겠지, 그렇게 만들어 놨겠지 하고 다 간과하고 넘어가셨던 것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저 또한도 그랬고요. 근데 이게요, 제가 좀 많이 되어 있죠. 퀘스트만으로는 여기까지 달성을 못해요. 심지어 이거 지금 완료된 것까지 좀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밑에 완료까지 이렇게 많이 쳐놨어요. 근데 이 도리안뿐만 아니라 아까도 봤지만 스파이어, 누메러스 뭐 등등등 여러 가지가 많은데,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각설하고 이거를 그럼 어디서 갖고 오냐. 이게 상자가 있습니다. 도리안 미션 수집품 상자에서 얻을 수가 있어요. 제가 역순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거래소를 갑니다. 저 도리안 컬렉도 사실상 특수수집품이거든요. 특수수집품에서 일단은 아무거나 싼 거 하나를 사세요. 이런 거 이십 다이아 미만짜리 이런 걸 하나 삽니다. 여러분들이 요런 컬렉템들을 뭐 몬스터한테 먹거나 또는 미션을 깨서 보상으로 받았거나 이렇게 아예 컬렉이 끝난 템들을 받은 게 있을 거예요. 아마 처치곤란이어서 대부분들 거래가 가능한 템이기 때문에 거래소에 올려갖고 다이아로 판매를 합니다. 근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게 가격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십 다이아 미만이면 거래소 버튼을 누르지 마시고요. 분해를 쳐주세요. 어? 저거 다이아로 판매되는데 분해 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 팁은 무과금 여러분들을 위한 팁은 아닐 수 있어요. 지금 시점에서는. 일단 이거 분해를 쳐보면 이런 걸 줍니다. 오염된 비명의 파편. 근데 이 친구도 잘 보면 컬렉션에 오라고 되어 있죠. 얘 자체도 컬렉이에요. 그래서 사실상 특수 수집품 컬렉이 다 됐고 추가적으로 얻은 거를 분해를 쳐서 추가로 나온 이 오염된 비명 파편으로 컬렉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, 여기서 한 번 더 꼬아가지고 이 오염된 비명의 파편을 제작 재료를 눌러보세요. 그럼 재료 탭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도리안 미션 수집품 상자 아까 보여드렸던 거 그거예요. 제작 가능 목록 눌러보면은 제작 탭으로 넘어가게 되고, 이 오염된 비명의 파편 열 개 가지고 도리안의 미션 수집품 상자를 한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.
근데 우리가 또 이제 시세를 좀 잘 봐야 되는 부분이, 오염된 비명의 파편이 재료 수집 이 상자의 재료인데 얘가 팔아요. 최저가 개당 오 다이아씩. 그래서 아마 이거를 사갖고 하신 분들이 있을 거야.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방금 제가 십칠 다이아짜리 사가지고 뽀겠더니 열여섯 개가 나왔어요. 여섯 개. 십팔 다이아로 가정하고 여섯 개 나오면 삼 다이아야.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모르는 사람들이 다 사는 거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기 때문에 이제는 안 되겠죠. 끝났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가격 같은 거 잘 따지셔가지고 특수 수집품 탭으로 가셔서 이십 다이아 이하 것들은 다 사시면 돼요. 저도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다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희귀를 하냐면요, 요 희귀를 뽀개면은 파편이 여섯 개가 나와요. 근데 그건 랜덤이고 최하 여섯 개라고 보시면 돼요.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. 초록색 같은 경우는 최하 세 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초록색 같은 경우도 구매를 하신다면은 십 다이아 미만은 좀 사볼만 하다는 얘기지. 그래서 요런 것들 십 다이아짜리 요런 것들도 좀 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제 다 구매한 거 요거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. 분해 결과 미리 보기에 보면은 아까 우리가 원했던 오염된 비명의 파편 요것도 보이지만 그 윗단계 비밀스러운 복수자의 파편, 그 다음에 버려진 자의 파편, 얘네 다 컬렉템들이라. 얘는 이제 컬렉이 끝났어요. 다 했어요 제가. 이 친구도 이제 또 추가로 나왔죠. 녹아내린 강철의 파편, 이것도 컬렉템이에요. 어쨌든 저 특수 수집품에 있는 이십 다이아 이하의 파템들 또는 십 다이아 이하의 고급템들 요런 것들 다 사가지고 전부 다 분해를 쳐줍니다. 이렇게 얻을 수 있어요. 이 친구 제작재료 가서 도리안 한번 싹 다 만들어보죠. 지금 백칠십일 개가 나왔고 열일곱 개 정도 만들 수 있죠? 상자를 만듭니다. 여러분들 성격 급하시니까 바로 상자 깔게요. 상자 까면은 얼만큼 나오냐 확률 정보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영웅 도리안 오 퍼센트 확률, 희귀 도리안 십오 퍼센트, 고급 도리안 이십 퍼센트, 일반 도리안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나눠서 일 번, 이 번 육십 퍼센트입니다. 아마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거예요. 어 그러면은 일반 도리안이 좀 많이 남아서 나중에 중복으로 남는 거 어떡하냐. 그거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 자, 갑니다. 자, 일단 요렇게 나왔죠. 열일곱 개, 영웅 두 개 나왔네. 게이드. 자, 흰색으로 표기된 거는 이미 컬렉이 끝나서 남는 거예요. 나온 거 컬렉해야 되는 템들 컬렉션 들어가서 싹 다 한번 박아볼게요. 오늘 또 추가로 한 줄 했네요. 그 다음에 얘도 이제 두 개만 더 있으면은 이제 끝이 날 거고, 그 밑에 있는 것 얘는 조금 더 남았네요. 이런 식으로 이제, 이제 저는 두 줄 남았어요. 이런 작업을 해서 다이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옵션들을 보게 되면 정말로 뻥투력이 없는 스탯들이야. 그래서 이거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확실하게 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꼭 하시기 바라고요. 하시다 보면 이렇게 잉여, 잉여 컬렉템들이 남습니다. 이 친구를 어떻게 하냐? 얘도 분해를 칩니다. 그러면은 흘러버린 영혼의 파편이 나옵니다. 이 친구는 따로 이제 뭐 제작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고 현재 단계에서는 컬렉션을 등록하는 게 정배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것도 collect을 해나가고 있어요. 그 밑에 보면 방어력이랑 생명력 자연회복도 이 게임은 꽤나 회복이 좀 잘 되는 게임이라서 요것도 좀 쏠쏠합니다. 그래서 이 위에 거 말고 아래 거부터 할까 생각 중이에요. 일단 등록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. 자, 이래서 요런 collect도 한번 쓱 보게 되면은 뭐 방어 있지, 치료제 회복량, 피브이이 고정 피해, 명중, 치적, 방어, 피통, 에프피 자연회복, 명중. 와, 빼놓을 게 없어. 여기도 알짜배기 collect들만 모아져 있는 거거든. 그렇지, 우리 박경용 형님 버릴 거 하나도 없네요 라고. 진짜 버릴 게 한 개도 없어요. 근데 사실 이 맥락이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린 이게 전부입니다. 오늘 전달드릴 정보 공유가 이거를 미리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이걸 이제 전파하는 과정이 좀 중요해. 우리 길드원 분들이라든지 이걸 아직 안 하신 분들, 어, 이걸로 인해 가지고 뭐 사냥터를 더 높게 올라갈 수 있거나 전투할 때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거나, 그리고 자기 만족을 좀 느낄 수 있는 전투력의 수치들이 탁탁탁탁탁 올라가는 거거든. 이 부분을 알고 있는 사람과 몰라서 못한 사람의 차이는 분명히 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고 계셨다면은 재차 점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. 모르셨다면은 굉장히 유용한 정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좀 띄워드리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이 친구들을 다 눌러보고 상자를 보면은 다 나와요. 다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한 땀 한 땀 알아가시면서 spec up 쭉쭉 해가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케이, 요즘에 RF 온라인 넥스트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요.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 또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도건 유튜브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도 지지.